혁이. 혁이는 장갑 안 사줘. 주워왔어, 혁이는. 현아, 현아, 현아.
네?
혁이 주워왔지?
음, 네.
어? 거봐, 형아가 주워왔다잖아.
아니에요, 사실은.
사실은 아니야? 그러면요?
혁이는 엄마가 키워주는 거예요.
엄마 키워주는 거야?
네.
주워서 키워주는 거잖아.
주워서 왜 키워줘요?
윤희 형한테 물어볼까, 혁이?
이거 물어보러 가겠다.
윤희 형아, 혁이 주워왔지? 아니야?
아빠 주워오세요.
혁이 사줘?
이 장갑 있는데.
알았어, 아빠 사줄게.
아빠 이 장갑은요?
안 돼.
아기 장갑.
알았어. 혁이 어디?
여기는 엉덩나무에서 피어났대요.
아휴.
엉덩나무.